여담, 12월 8일에 생방송에서 본인이 첫 키리누키 작업을 한 영상을 봐주셔서 그것에 힘입어 어젯밤 오늘 새벽까지 작업해서 두 번째 키리누키 영상 만든. 오! 감사합니다. 지금 한번 봐볼까요? 잠시만요. 저 화면 조정 중이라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칼바람 하려고 정리 중이었는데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면은 안 볼 수가 없지. 이거 한번 봅시다. 이거 그 시청자분이 키리누키 영상 제작해주셨대요. 같이 봐보자.
외람된 이야기여서 죄송합니다만 혹시 10월 25일자 생방송에서 클립 따놓은 영상을 보셨나요?
덕질 등록하고 왔습니다. 고마워! 감사합니다.
타이틀, 생방송을 처음 보러 온 투수에게 친절하게 설명해주는 마리엘. 잉? 클립이요? 해외 사세요?
<laughs>
엥?
맞아, 그래가지고 왜 해외 사냐고 말했냐면은 지금 트위치가 클립을 못 따잖아. 근데 클립이라고 말하니까 엥? 뭐지? 해외 사시나? 왜 해외를 살면은 클립을 딸 수 있거든. <laughs> 그래서 엥? 해외 사시나 했지.
클립이요?
한국에선 증발했으니까.
웬 클립? 키리누키 하셨나요?
그래가지고 이제 클립?
카페에
한국에선 할 수 없는데? 어? 무슨 소리지? 무슨 소리지? 하다가 아 혹시 클립이 키리누키 얘기한 건가? 해가지고 키리누키 한 건가? 하고 말했는데 그게 맞았던 거지.
올리셨나요?
응.
아, 아니요? 안 봤는데요? 어디 있어요?
삐.
어디 있어? 어디다 놨는데? 아, 헐, 뭐야? 언제 따줬대? 요거 한번 같이 볼까요, 님들아?
삐.
짜잔! 아니, 투수가 영상을 만들어줬네요? 대박.
아무튼 부족한 실력으로 편집했지만 키리누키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만들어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한데요.
맞아, 맞아.
그거 만드는데 시간 꽤 걸렸겠다. 그 브금도 넣고 자막도 넣고 한 거잖아. 한 3, 4시간 걸렸으려나? 그랬을 것 같은데. 고생했어요. 만드느라고. 고마워요. 만들어줘서.
엄마! 마리엘님께서 저의 첫 키리누키 영상을 봐주신 것에 힘입어 두 번째 키리누키 영상을 만들어봤습니다. 첫 번째 영상과 비교하면 분량이 두 배로 늘어나긴 했는데 아니다 다를까 이번에도 작업하는데 대략 3, 4시간이 소요되었습니다. <gasps> 트위치 코리아가 서비스를 종료하고 그곳에는 더 이상 리에링을 볼 수 없다고 해도 리에링이 있는 곳이 어디라면 어디 곳이었던 그곳으로 리에링을 보러 갈게요. 아, 감사합니다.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인사드립니다. <laughs> 레페타. <laughs> 감사합니다. 야, 이번에도 3, 4시간이면은 오래 걸렸겠다. 영상 만들어줘서 고마워요. 3, 4시간을 밤을 새면서 만든, 그니까 되게 고생했겠는데? 뭐야, 이번에도 만들어준 거냐고. 감사합니다. 오늘은 다행히 어느 누구도 고름시카임 온 이렇게 댓글 안 달아서 다행이다. <laughs> 그니까. 자, 그러면 오늘 퇴근비 20만원 돌파 가볼까요? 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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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22만원 20만원 돌파해. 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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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 12월 8일에 10만원 찍은 게 진짜 레전드였는데. 아, 그러니까 그때는 진짜 굉장하긴 했지. 좋긴 했는데 20만원만 더 얹으라는 거죠. 아니요, 제가 잘못 말했어요. 죄송해요. 제가 잘못 말했어요. 과연 상대는? 헤이, 트페, 룰루, 피들, 코그모, 캐틀. 근데 님들아 지금 방종비 그 전판이랑 그대로죠? 15만이었나? 전판이? <laughs> 아니 근데 15만이라고 하니까 약간 숫자가 현실성 없는데 왜 이렇게 갑자기 많냐? 15만도 많긴 하네. 엥? 20만 원이라고요? 엥? <laughs> 네? 에? 네? 200만 원이라고요? 헉! 200만 원이라고요? 뭔데? 뭔데 이렇게 많은데? 와, 200만 원 감사합니다.
이겼다! 결국 죽였어. 내가 죽은 게 아니야. 아, 죽었다고. 그러네, 죽었네. 아, 이제 갈까요? 아, 이제, 아, 안 돼! 안 돼! 아! 이러면 애교를 해야 되잖아. 아. 이러면 애교를 해야 되잖아. 아, 하나만 더 뽑고 가야겠지.
경증리에링 오시안자 조슈아.
원하시는 애교 있으신가요? 제발 쉬운 걸로 부탁드려요. 쉬운 걸로.
아니, 이게 걸리네?
쉬운 걸로 해주세요. 쉬운 거, 아! 쉬운 걸로. 쉬운 걸로 해주세요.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그렇다면 트수들 3000만큼 사랑해 로 하겠습니다.
아, 그거는 할만하지. 오케이. 대석아, 상처만큼 사랑해? 좋아해, 사랑해. 헤이. 휴.
심정지가 와버렸습니다.
<laughs> 어때? 만족했어? 아, 끝내니까 좋다. 만족했지? 이 정도면.